긴 소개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들 뜨겁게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수 장민호 씨 모시겠습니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나 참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우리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자, 다 같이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자, 한 번 더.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 괜찮았죠? 낮에 조금 더웠죠? 지금은 어때요? 날씨가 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와서요? 아니에요. 봄이라 그렇죠. 뭐 제가 와서 그래요. <laughs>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이쪽도 너무 반갑고요. 네. 자, 우리 아유 이쪽도 옆에도 계시는구나. 네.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이렇게 또 오늘 마지막 순서니까 신나게 한번 놀아봐야 되잖아요. 몸이 어느 정도 예열은 다 되셨어요? 함성 한번 들어봐도 돼요? 자, 저를 중심으로 이쪽 이쪽 나눠서 한번 함성을 들어볼 텐데 우리 여기 포함되는 거예요. 자, 이쪽부터 한번 함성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잠깐만, 제가 셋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셀게요. 자, 하나, 둘, 셋, 함성. 아, 그리고 이번에 이쪽. 하나, 둘, 셋, 함성. 오늘 <laughs> 아유, 오늘 왜 이렇게 텐션들이 좋으세요? 아, 대게 드셔서요? 대게 좀 드셨어요? 그래요. 네, 몇몇 분들은 안 드시고 드셨다고 또. 자, 오늘 이 아름다운 밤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됐습니다. 특히나 오늘 전국에서 오늘 이 행사를 함께 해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참석하신 걸로 아는데요. 오늘 끝까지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고, 또 일찍 분주하게 움직였을 우리 반짝반짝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곳이 차를 타고 오면 어딜 타고 와야 돼요? 몇 번 국도요? 여기 왔으면 7번 국도 가야죠. 자, 7번 국도 갑시다. 자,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해뜨는 정동진에서 바닷길 7번 국도 따라 끝이 없는 사랑길.
아프다 사랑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니 더 보고 싶더라. 7번 국도 바닷길 따라 끝없는 나의 사랑길 해뜨는 동해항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7번 국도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룩끼룩 보고 싶다 사랑아.
해뜨는 간절곶에서 바닷길 7번 국도 따라 끝이 없는 사랑.
자, 이번에는 간절곶으로 가볼까요? 해 뜨는 간절곶에서 시작! 해 뜨는 간절곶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룩끼룩 보고 싶다 사랑아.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룩끼룩 보고 싶다 사랑아.
네, 여러분 7번 국도라는 노래였습니다. 신나죠? 오늘요, 제가 사실은 조금 일찌감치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동해항도 갔다 오고요. 네? 같이 가자고요? 몇몇 분들 또 이렇게 만나 뵙고 인사도 나누고 했었는데, 바다도 너무 예쁘고, 그쵸? 동해는 바다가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좀 일찍 오셔가지고 바다 보신 분들 계세요? 그래요. 아유, 또 뻥들도 잘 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보셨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믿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표정들이 너무 밝으시고 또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힘을 실어드리려 노래를 들려드리고자 이렇게 왔는데 여러분들 <laughs> 밝게 웃으시면서 응원해 주시는 모습이 오히려 제가 더 큰 힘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중간에 그 끼룩끼룩 잘 따라 해주셨잖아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laughs> 자, 여성분들 준비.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자, 남성분들 준비하시고, 남성분들 준비하시고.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그래요, 여러분들 7번 국도라는 노래였습니다. 오늘 이 장소와 아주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해서 7번 국도 들려드렸고요. 자, 이번에 조금 신나는 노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2024년도 벌써 4월하고 반이 훌쩍 지났어요. 남은 2024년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대박 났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에서 신나는 대박 날 때도 한번 가보죠. 네? 자, 가보자! 1, 2, 3, 4!
오늘은 또 몇 시에 집에 가? 그때가 웬 말 눈치 싸움 실패했어. 매일 똑같은 하루 속에 숨이 막힐 것 같은 나지만 잘 봐, 곧 좋은 날 올 테니까. 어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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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숨죽이고 오늘도 난 버텨. 며칠만 참자 월급이면 해결된다. 잘하면 네 덕 잘못하면 말을 못하냐 만만해 내가. 잘 봐, 곧 터질 날 올 테니까. 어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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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헤이, 대박 날 테다. 가자. Oh yeah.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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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대박 날 테다. 대박 날 테다. 네, 여러분 어때, 신났어요? 어때, 남은 한 해 대박 날 것 같습니까? 그래요, 제가 아이고 힘들어.
네, 누가 오빠라고 그랬어요? 어떤 이모가 저보고 오빠라고 그랬어요? 그래요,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요. 오늘만큼은 제가 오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시간이 어느덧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안 된다고요? 계속 밤새 놀까요? 계속 노래 부르고? 저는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우리 타 지역에서 우리 행사 구경하러 오신 분들만 함성 한번 들어볼까요? 아니, 나는 이곳에, 이 근처에서 살고 계신 분들 함성. 어우, 많이 계시네. 민호특공대 함성! 고맙습니다. 네, 오늘 모두 행복한 밤 되시길 바라겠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또 풍악을 울려드려야 됩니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여러분들만 시작! 노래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시네요. 이제 여러분 노래 점점 하면 늘죠? 네, 마지막 곡이에요. <laughs> 오늘은 라디오 공개 방송입니다. 방송이에요. 방송입니다. 네. <laughs> 풍악 한번 신나게 올려드리고 저는 인사를 드릴 텐데, 혹시라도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라면서 나가실 때 서로 밀치거나 빨리 움직인다고 서두르시다 보면은 안전사고가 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나갈 때 차례대로 차례대로 한 분씩 한 분씩 예쁘게 예쁘게 퇴장하시면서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풍악을 울려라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다 같이 1, 2, 3, 4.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대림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자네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초풍이 어깨춤 출로노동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여러분 아쉬우세요? 아쉬운 분들만 소리 질러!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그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민트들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자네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초풍이 어깨춤 흘러노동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네, 여러분 또 이렇게 정성스럽게 앵콜을 외쳐주셨으니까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가깝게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또 우리 각자 위치에서 또 열심히 살다가 오늘 이렇게 즐거운 날에 함께 여러분들과 모여서 행복한 밤이 되었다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너무 기분 좋고 아주 감동받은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 추억의 좋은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곡은 서비스로 신나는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 텐데요. 사랑 너였니 갑시다. 어느 날 내게 왔어 소나기처럼 왔어. 그리고는 내 가슴 적셨어. 갑자기 내게 왔어 한 줄기 별빛 되어. 그리고는 내 가슴 뛰게 했어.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잘한다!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민호특공대 고마워.